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하나은행에서 발간된 대한민국 웰스리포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리포트는 대한민국의 부자의 라이프스타일과 자산관리에 관한 보고서입니다. 돈에 대하여 부자들은 일반 대중보다 더 긍정적입니다. 일반 대중은 돈을 삶의 전부라고 여길 만큼 절실함이 크고 불평등하거나 고통 등의 부정적 인식이 큰 반면에 부자들은 편안함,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수단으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이건 당연한 말 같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이 더 절실할 것이고 돈이 있으면 좀 더 자유롭겠죠. 갖고 싶지만 가질 수 없는 것, 계급, 평가 등의 단어는 일반 대중에서만 확인된 응답이었다고 합니다. 부자는 돈에 대한 부족함을 경험한 적이 적거나 경험했더라도 추억으로 미화될 수 있어 좀 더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걸로 해석됩니다. 사람들이 돈을 벌려는 목적도 여기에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삶에 대해 만족하는 사람의 숫자도 부자가 일반 대중에 비해 두 배 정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부자의 삼십 퍼센트는 본인의 삶에 여전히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행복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위 그래프를 보시면 총 자산이 오십억까지는 삶의 만족률이 지속 상승하지만 오십억에서 칠십억까지는 감소하다가 칠십억 원 이상에서 다시 상승한다고 합니다. 행복에 영향을 끼치는 경제력의 한계는 오십억 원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칠십억 원 이상에서는 삶의 만족률이 팔십 퍼센트 내외로 월등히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백억을 넘는 초부자들의 삶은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삶인 모양입니다. 부자들은 일반 대중에 비해 경제 뉴스에 월등한 관심을 보이고 일반 대중은 연예, 스포츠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부자가 아침에 산책이나 아침 식사 등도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부자나 일반 대중이나 성실한, 정직한이라고 똑같이 대답하였지만 다른 점은 부자는 자신을 이성적인 사람 또는 관대한 사람이라고 하였고 이에 반해 일반 대중은 자신을 착한 사람, 감성적인 사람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삶에 대한 만족도와 비교하면 본인의 삶에 불만족인 경우에 착한 사람, 감성적인 사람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컸습니다. 부자들은 독서량이 일반 대중보다 높다고 하며 산책, 걷기 취미가 많습니다.
취미는 평범하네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고 가족과 식사하는 시간도 깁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부자하고는 좀 다르네요. 드라마에서는 일이 바빠 가족을 방치하던데 조사 결과는 좀 다릅니다. 부자들은 올해 경기 전망에 대해서 악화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육십칠 퍼센트로 많지만 이십삼 년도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 전망에서 긍정적 전망으로 돌아섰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회복을 조심스럽게 기대하면서 부동산을 늘리겠다는 사람이 조금 더 많습니다. 여전히 투자의 양 일 위는 부동산이지만 응답률이 삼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습니다. 매입 의향이 있는 부동산은 중소형 아파트, 토지, 꼬마 빌딩 순이며 대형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는 낮아졌습니다. 부동산의 비중은 매년 감소하고 있고 금융자산의 비중은 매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의미 있는 데이터라고 생각합니다. 부자들의 올해 포트폴리오를 보면 고금리, 고환율 등의 여파로 투자형 자산보다는 안정형 자산인 예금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이제껏 이야기한 것 외에 하나은행 피비들이 말하는 이천이십사 년 자산관리 팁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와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껏 하나은행의 이천이십사 년 웰스리포트 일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